와, 이게 대박이다.
아, 이렇게 연결. 야,
너무 잘 어울린다, 둘이. 아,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와, 멋있어.
얼쑤. 에이. 에이.
전주가 살아있다 팀의 영상 시사를 진행해 볼까요?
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어떨 거야? 어쩔 거야?
여기 전주인이 있어요. 전주인이다. 혹시 고향이 어디십니까?
전주인.
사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여기가 뭐라고 써져 있을까? 한자 이름입니다. 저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죠? 저건 한자로 써져 있습니다. 전, 주, 향, 교.
아, 근데 여기도 좀 써도 되겠다. 여기 사진. 내가 원했던 그림이 이런 데야. 여기도 공간이 충분하네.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더 넓네, 생각보다. 여기 일 층에서 이 층. 어, 여기도 엄청 넓어. 마지막 근무를 저기서 하고 <clears throat> 여기가 우리 오프닝 엔딩. 어. 아, 근데 여기 저녁이 진짜 예쁘다.
카메라로 보게
어, 너무 예뻐.
일단 팀적으로 봤을 때 카포에라나 tricking이나 건무 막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서 조금 그런 전통 사극의 느낌보다는 너무 딥하지 않은 조금 더 트렌디하고 힙한 느낌을 많이 살리고 싶어서 조금 더 트렌디하게 여기를 꾸며보자.
우리가 표현하고자 했던 전통과 힙함의 조화를 잘 표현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부분? 앞부분도 짜고 뒷부분도 짜고 세, 세 시간의 축복을 만들고 코레오의 벽처럼 해줘.
와, 부채다, 부채.
One, two, three, three. 야, 완벽하다. <laughs> 좋아, 뭐 나오고 있어? 세이랑 안무적인 거 구성 막 이렇게 아이디어 내는 것도 좋고 진짜 멋지게 잘 해낼 거예요.
전주팀의 메인 안무 단장님 같으신데.
네, 맞습니다. 지금 비전공자랑 태권도랑 어떻게 섞이면 좋을지도 좀 생각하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고 하고 그냥 한 그 반바퀴 이렇게 다리 바퀴. 네, 하면서 이제 여기서 훅 기술 하실 거예요. 리본 체조랑 같이 이렇게 하면 돼요.
오, 좋다.
아, 좋다.
제이 누나는 코레오 팀이다 보니까 동적인 무브들이 더 많았어가지고 저한테는 그게 신세계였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전주가 살아있다.
저희는 박물관이 살아있다라는 그 영화를 모티브로 해서 조각상들이 깨어나서 전주를 한바탕 즐기면서 다시 굳어진다, 이렇게 컨셉을 잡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전주가 살아있다의 컨셉을 좀 정확히 녹이려면 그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보면은 잘게 잘게 쪼개진 악당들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큰 괴물 되잖아요.
네.
열일곱 명이 이렇게 뭉게뭉게 모여서 막 이렇게 이렇게 꽈배기로 이렇게 서로 완전히 모여있는 다음에 소연님을 약간 살짝 들어줘서 거기에 검을 이렇게 잡고 있는 모양으로 이런 한 동상이 되어셔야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명이서 막 이렇게 발차기랑 막 섞어가지고 막 안무를 맞췄어. 그래서 갑자기 어디론가 뛰어가. 그럴 때 동시에 여기서 또 누군가 나와. 줄 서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지형지물을 사용하면 훨씬 더 멋있는 그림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감사합니다.
오히려 더 복잡해졌으면 어떡해요?
아닙니다. 많은 소스를 얻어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거의 드론 아니면 핸드로 가시나요?
거의 다 뭐 짐벌이랑 핸들이랑 그걸로 거의 위주로 많이 갈 거고.
근데 저희가 일 층에서 안무를 하고 이게 벗겨지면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씬이 있는데 그거는 혹시 그러면 지미집
네. 네. 저희가 미리 체크해둘게요.
네.
검무 삼 임무 끝나고 이제 군무로 넘어간 전환이나
카메라 기준에서 <clears throat> 검 올라갈 때 맞춰서 그냥 follow up 올리고 네, 네,
여기 선화당 한 번, 야외 한 번. 음.
영상 한 번만 보고.
지금 어딘가요?
맨 처음.
맨 처음 오프닝. 이거 한 번만 볼게요.
네. 나 이러고 있어요.
아, 볼게요.
막 이렇게 이렇게 꽈배기로 이렇게 서로 완전히 모여 있는 다음에 한 동상이 되어셔야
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나무처럼 엮어서 팔끼리 팔 이렇게
팔을 이렇게 엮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각져서 살짝 이렇게 나뭇가지처럼. 의상부터 이슈가 있어가지고
의상 이슈가 많아요.
이게 미디가 길어서 제 발차기 찰 때 발이 안 올라가가지고
발차기도 안 올라가서 준비한 퍼포먼스 못 보여주고 그래서 지금 특단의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정말 즐겁고 안 다치게 촬영 잘 마무리해서 좋은 추억으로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가겠습니다.
우리 뒤에도 표정.
네. 이건 보여줄 수 없어요. 보여줄 수 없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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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요?
많이 터졌어요?
네.
완전 터졌는데.
죄송합니다. 터졌습니다 이거.
감독님 바지 좀 빌려주세요.
완전 다 터졌어요.
바로 터져버려가지고 죄송합니다 하고 바지를 갈아입었는데 그 다음 샷에서 또, 또, 또 터져가지고 그때 저를 시작으로 한 네 명 정도가 더 터졌던 것 같은데
진짜 백 퍼센트로 해야겠다 해서 백 퍼센트 연습을 꽉 찼는데 바지 뜯어진 거예요. 그때 원래 점프슈트가 의상이었는데 그게 안 맞아서 작가님 바지를 빌렸는데 그것까지 뜯어먹어서 또 다른 작가님의 옷을 그걸 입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루를 날리는 그런 효과를 했었어요. 바람이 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여기 문화재고 여기서 야외고 컷 하자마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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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이렇게 <laughs> 테이프로 정말 정말 청소하는 업체 마냥 그 향교를 정말 깨끗하게 다 치우고 아무것도 없게 다 치우고 갔습니다.
소정 and 스타스키 맞아.
한 번만 더 주세요. 신발이 너무 큰 거 아니야? 나 오십, 내 거 오십. 스타스 여기 오십.
그러니까 마지막이야. 그건 안 돼.
우리 팀원들 너무 착하게 잘 따라와 주시고
다들 이제 좀 더 진지하게 임하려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다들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나 잘 열심히 했다. 잘했다.
아, 못 보겠다.
영상 시사 진행해 보죠.
네, 태권 액션!
전주 궁금하다.
자세 고쳐 앉아야지.
어떤 영상이려나. 너무 기대돼.
어, 못 보겠어.
떨려. 이게 뭐라고. 이미 다 끝났는데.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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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멋있다.
어이구, 멋있다.
뭐야?
시작 뭐야, 시작 뭐야?
어?
어, 소름 돋았어.
어, 바리게이트를 만들었구나.
어, 시간. 아, 여기는 힙합이네. 오! 오! 의상 너무 멋있다.
와, 비트 킬링.
어, 카포에라.
우와, 액션 카포에라구나.
우와, 뭐야?
확실히 본인 전공했을 때 느낌이 확 다르다.
와, 여기 멋있다. 배경이 너무 잘 보인다.
오, good이야, good! 와!
와, 이게 대박이다.
아, 이렇게 연결.
너무 잘 어울린다, 둘이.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와, 멋있어.
얼쑤! 에이!
에이!
아.
와, 멋있다.
와.
만났어.
어, 어. 오. 어, 너무 멋있어. 에이.
어, 락킹.
락킹이다.
오, 뭔가 불꽃, 불꽃 같아요.
야! 어, 토끼와 거북이.
토끼와 거북이.
아, 나 이제 이해됐어.
아, 베개 뭐야? 우와, 너무 잘했다, 이거. 아, 너무 귀엽다. 오!
오!
와, 너무 멋있다.
어, 뭐야?
이거 카메라 무빙 너무 좋다, 이거.
에이. 오.
아, 이렇게 돌아온 거구나.
아, 약간 박물관이 살아있다 느낌이야. 와.
와. 너무 잘한다. 와, 미쳤다. 소름 돋았어. 야, 진짜. 와.
와.
살아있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